지금부터 지식해방전선의 시간이야.
안녕하십니까, star hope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학원 동인 이야기 챌린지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. 적정보를 보시면 그냥 경장갑에 일반 몬스터, 일반 학생들이 나오는데 보스급은 없으니까 그냥 저는 평타가 주로 딜할 수 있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넣고요. 얘들은 한 번 잡게 되면 부활하는 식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두 번 잡으면 클리어가 되는 식이에요. 혹시 평타가 빠른 딜러들이 없다면은 그냥 범위 딜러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는 평타가 빠른 딜러 두 명인 메이드 모모이와 시로코 테러, 테러 시로코를 사용을 했습니다.
다음은 어디냐?
그냥 애들이 그 부활을 한 번씩 하니까 그 부활한 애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게 평타가 빠른 캐릭터를 쓰거나 아니면은 범위 딜러로 한 번 잡고 또 잡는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어차피 애들이 체력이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어서 아니면 이렇게 범위 딜 쓰셔도 됩니다.
준비는 완벽하니까요.
이렇게 한 번 부활해요. 그럼 잡으면 됩니다. 다시.
고요와 화력 지원 시작한다. 나는 지금 흥미로운 결과네요.
자, 보시면 알겠지만 한 번 부활하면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부활하는 거 기다렸다가 다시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.
시원하네요.
그냥 적들이 나오면 한 번 잡고 부활하면 한 번 더 잡으면 돼요. 그리고 애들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보스급이 없기 때문에 그냥 뭐 평타가 빠른 캐릭터로 빠바바바방 잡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하나코 수영복 같이 범위 딜러 넣으셔가지고 잡으셔도 됩니다.